역과 대우를 할 때는 있잖아. 참인지 거짓인지 없었지, 맞지? 근데 여기는 봐봐. 주어진 명제가 뭐일 때? 이 번, 이 번, 이 번 바로 가면 돼. 주어진 명제가 참. 참, 어디 갔노? 어, 미안. 명제 증명 펴놓고 있었다. 미안하다. 어. 자, 동그라미 쳐. 명제 피큐가 많은 거야. 참, 참, 참. 첫째, 삼 단 논법 할 때 참이었지, 맞지? 그 다음에 또 뭐였노? 알아라. 삼 단 논법 때 참이었고, 여기 대우할 때 참 아니었다. 알았지? 근데 여기는 참으로 시작하지, 맞지? 주어진 명제가 참일 때 두 개를 나타내고, 알겠지? 이건 앞에서 했지? 맞지? 어, 그거 이름이라니까? 뭐가 이름이냐면 P는 Q이기 위한 뭐라고 적혀져 있어? 조건. 아니지? Q는 P이기 위한 무슨 조건? 끝. 이름인데 아들이 안 외우고 문제 풀려고 하니까 힘들지. 뜻은 없어. 알겠니? 주어진 명제 참이니까 지금 그냥 말을 만드는 게 이거야. 알아라. 진리집합 P집합이 진리집합 Q 안에 들어가는 거야. 맞지? 그래서 이를 맞추면 작은 것은 큰 것이 되기 위해서 충분하다 이 말이야. 이미 큰 것이 있기 때문에 작은 것은 들어와도 되겠지, 맞지? 충분해, 네 정도는. 이렇게 되는 거야. 크다 작다를 표현해서 만들면 작은 것은, 아니 큰 것은, 큰 것은 작은 것이 성립하기 위해서 반드시 뭐 하는 거야? 꼭 필요로 하다 이런 뜻이야. 말을 만들었잖아 방금 쓸데없이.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힘든 거는 뭐냐면 이게 그냥 익혀주면 끝인데 힘든 건 뭐냐면 이제 이걸 봐야 돼. 어? 한개다. 이 문장만 나와 있는 거야. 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하면 뭐라고 적어야 되냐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같으면 뭐다? 적어야 돼. 알겠지? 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같으면 뭐라고 적어야 돼? 이걸 적어야 돼. 그, 그래 힘들지. 안 외워서 힘든 거야. 그래서 선생님 재미삼아 이렇게 하는 거야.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이래 되는 거야.
하기 좋다. 작은 것은 큰 것이기 위해서 충분하지. 이미 큰 것이 있으니까. 큰 것은 작은 것이 성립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야. 이걸 보고 이래 적어야 되는 거야. 이걸 보고 이래 적어야 되는 거, 이래 적어야 되는 거야. 그거 말고는 없어. 그 다음 필요 충분 조건이 있어. 그건 뭐냐면 쉽게 말해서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말은 표현이 다르지만 같다는 거야. 알겠지? 아까 같은 거 있었잖아. 뭐 있니 알아나? 실수 조건 하에서 절대 지엑스, 절대 지와이는 영, 엑스제곱 와이제곱은 영, x는 y는 영. 이런 거야. 알겠지? 아이고, 그러니까 이름이 이름. 이름인데 이건 누구를 다 몰라. 근데 이걸 보고 이제 이래 적어야 되는 거야. 그게 애들이 싫어하는 거야. 알겠지? 음. 자, 이제 어, 여기까지 칠십팔 쪽에 필수예시 십삼 번 해보자. 천천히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요거 하고 마무리 조금 잡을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게 제일 메인이라고 보면 돼. 알겠지? 항상 끝부분에 있는 거. 요게 제일 끝에 있어. 자, 간다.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 맞지? 그러니까 애들이 너 가지 마라 이제. 내가 항상 이거 단어 할 때마다 선생님 이건 어려워요 이런 말 하면 안 된다. 여기서는 선생님 이해가 안 돼요 알아나 이런 말 하면 안 된다. 이름이잖아 이름. 필요 조건 나오면 뭐다? 큰 것은 작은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랬잖아. 맞지? 그냥 이걸 선생님 따라 뭐다? 이렇게 피를 맞았다 화살을 쏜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뭐 다양하게 이런 학교선생님도 이야기하고 할 거야. 그냥 뭐다? 큰 거를 잡아줘. 어디 갔노? Q가 뒤에 있어야 되겠지. 맞지? 여기 앞에 있어야 되는 거야. Not Q는 그냥 이렇게 적어주면 돼. P는 Q에게 충분 조건이니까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고, not Q는 not P이기 위한, 아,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같으면 위치를 반대로 적어주면 되겠지. 맞지? 필요 조건이면 뒤바꿔서 그냥 화살표 해주면 되겠고, 아이씨 충분 조건이면 그냥 그대로 화살표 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 알아라 이해를 하지 마라. 그거 있는 거 아이가? 이름 아이가 이름. 자꾸 선생님 사를 만드는 거지 쓸데없이. 필요 조건 말라 하기 때문에 뒤집어서 화살표 쏴주면 되는 거고. 이렇잖아. 이름이니까. 그럼 이거 바꾸면 주어진 매니저 참이니까 그 대우도 참이지.
P가 Q에 포함되지. 그럼 보기 중에 찾아주면 되는 거야. 이제 뭐다? 다음 조건이 항상 옳은 것은 하지만 P하고 Q하고 교집합 취해주면 P가 되겠지, 맞지? 삼 번 보기 되는 거니? 됐어? 됐어요? 그 다음 안 헷갈리려고 필수의 십사 번은 다음 시간에 진행한다. 됐지? 요 말뜻 맞아 좀 친숙하자. 친숙이 알아됐나? 자, 그 다음에 요거 메모해놓고 가자. 알았지? 요거 요거는 뜻이고, 그래서 요런 문제 요래 풀어야 된다. 그래서 쌤 말하잖아. 필요 조건 말라면 뒤바뀌어서 화살표 해주고, 충분 조건 말라면 그대로 화살표 해주면 된다 이 말이지. 맞지? 그 다음 어, 작은 것은 큰 것이 위해 충분 조건은 큰 것은 작은 것이 위해서 뭐다? 필요로 한다고. 맞지? 요렇게 요런 단독적인 문제, 요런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요래 하고. 필수의 십이 번은 별표 쳐놓으면 된다. 그냥 안 나오면 필수의 십이 번, 칠십칠 쪽에 십이 번. 어. 이거 안 나오면 그냥 진짜 하고 문 닫을 정도다. 알겠지? 그 정도다 그냥. 이거라든지 앞에, 앞에 이거 부등식이 아니라 충분 조건 문제 있었거든. 그게 안 나오면, 둘 중에 하나 안 나오면 그냥 하고 문 닫는 정도다. 야, 해가는 항상 그냥 무조건 나온다 보면 된다. 알겠지? 그 다음 필수의 십이 번 메모해놓으면 된다. 알겠지? 자, 뭐 어떻게 하냐면 하나 가지고 놀아볼게. 다음 시간에 하고 한번 적용시켜봐래. 풀 때는 이거 어떻게 푸냐면 봐봐라. 요거를 만족시킨 X를 있잖아. 다 여기다 집어넣어 버리라. 요게 만족시키는 X를 요 뒤에 다 집어넣는 거라. 다 성립되잖아. 오케이? 그럼 충분이야. 자, 푸는 방법이야. 영보다 작은 놈 여기다 다 집어넣어봐. 그러면 X 나오고 천천히 마이너스 X 나오니까 영 되지? 맞지? 왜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달고 나오잖아. 맞지? 요걸 만족시키는 거 여기다 다 집어넣어. 성립되잖아. 그럼 충분히 돼. 충분히 되는 거야. 푸는 방법이야. 알겠지? 이제 거꾸로 가는 거야. 거꾸로. 거꾸로. 이걸, 이게를 영 되잖아. 맞지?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X는 마이너스 X는 절대값 X 되잖아. 맞지? 맞지?
어? 절대값에 마이너스 붙여가 나왔잖아. 맞지? 그럼 x가 뭐가 되는 거야? 음수. 됐지? 이 방향이 되면 필요가 되는 거야. 알겠지? 하나 더 해볼게. 그 첫 번째 거는 뭐다? P는 Q에게 어떤 조건이니까 Q는 P에게 이렇게 쌤 같이 있는 거야. 알겠지? 자, 이제 아 이건 보기 쉽고 몇 번 하냐면 자, 구십일 번에 일 번 해볼게. 뭐 어떻게 그랬어? 여기 양수, 약수 일, 이, 삼, 육이지, 맞지? 여기 십팔은 일, 이, 삼, 육, 구, 십, 구, 이, 십팔 이렇게 되지. 맞지? 어떻게 하나 그래서 다른 게 아니고 푸는 방법이야. 알겠지? 두 가지 방법. 요런 x를 다 이 안에 다 있나 없나? 요 방향으로 가면 있지? 그럼 충분히 되는 거야. 아니요? 요런 x 다 집어넣으면 이 안에 있지, 맞지? 충분히 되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흘러가는 대로 여기까지 다 들어가 있으면 충분히 되는 거고. 일단 충분히 됐지? 거꾸로 여기 있는 새끼들 일단 다 집어넣는다고 생각해봐. 없는 게 있지? 성립되면 충분히 되고, 맞지? 또 거꾸로 성립되면 필요가 되는데 거꾸로 안 되지, 맞지? 그럼 충분밖에 안 되는 거야. 알겠니? 푸는 방법이야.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할게. 하나만 더 하고. 어, 그럼 아무도 앉아있어라. 자, 구십일 번에 이 번이야. x가 일보다 크고 y도 일보다 크지? 맞지? 엑스와이가 일보다 크다. 자, 푸는 방법이야. 자, 물 흐르는 대로 일보다 큰 새끼들 다 집어넣는 거야. 성립되지? 맞지? 그럼 일단 충분히 되는 거야. 오케이? 거꾸로 가자. 둘이 곱해서 일보다 큰 거야. 둘이 곱해서 일보다 크다고 반드시 x가 일보다 커. 야, 진짜 수고했다. 내 다섯 시 오픈이다. 수고했대. 어. 아, 야, 야, 야. 둘이 곱해서 일보다 크다고, 각각 일보다 크다고 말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충분밖에 안 되는 거야. 푸는 방법 쉽지, 맞지? 어, 명제, 역, 대우 이런 거 참고해서 하는 것보다 더 쉬워. 알겠니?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할 수 있는 대로 조금만 봐줘. 알겠지? 그럼 쌤 다음 시간에 명제 필요 충분 조건부터 다시 하고 또 질문 받고 요렇게 할게. 오늘도 우리가 한 거의 삼십 분, 삼십 몇 분 동안 요거 문제 풀이를 계속 좀 진행했어. 알겠지? 그 교과서도 진행하고. 오케이? 됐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